M B C Everyone.
Yeah! 지금 해외 여행 가겠습니다. 정말 지금 신났습니다. 마음이 용감한 호랑이 이당과 함께 이렇게 어, trip, 그 여행 갈 수 있는 거 정말 와! I'm so happy 지금. 그래서 지금 짐 싸겠습니다. 잠깐만.
뭐 하는 거야?
아, 마키형, 마키형 찍어줘.
나도 나와도 돼?
아, 그래. 아, 우리 마키형. 아, 진영이도 와봐.
그거 뭐야?
잠옷이야?
아, 맞다. 아니야, 아니야. 내가 이거 입어야 되는 옷이야.
아, 그래?
잠깐만. 나, 너, 너, 나 잠깐만. 너 일단 여기 있고 나, 나 갈아입고 올게.
뭐야 갑자기?
나 갈아입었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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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이건 좀 아 지금 내 팀으로서 보여주기가 되게.
사이즈 뭐야?
몰라. 아무튼 이게 내가 홍콩 가는 옷이야. 왜 웃어? 아! 이거 상태 보이면 안 되니까. 알지? 이게. 맞아, 맞아. 나 일단 내가 이거 챙겨야 돼. 이미 챙겼어. 내가 선글라스 맨. 야, 괜찮아? 아니면 모자 쓰지 말까? 스냅백 항상 잭슨 스냅백 쓰잖아. 스냅백 쓰는 거는 그냥 이거 쓰는 거야. 그냥 나쁘지 않지. 왕 잭슨이니까 왕.
그래.
괜찮아? 어? 괜찮아? 됐어. 나 지금 됐어 진짜.
됐어?
지금 홍콩 가겠습니다. Let's go! See you in Hong Kong. 진짜 홍콩에서 봐요. Let's go! Hong Kong, I'm coming! Let's go. 형, 지금 출발, let's go. Go, go, go. First class 타겠지? 비즈니스 타겠지? 왜냐면 우리는 용감한 호랑이 이당의 student거든. 백병이니까. 아, 진짜 해외 놀러 가는 거 진짜 처음이다. 진짜 그 짧은 시간 안에 진짜 많이 놀러야 돼. 놀라야 돼. 진짜 스트레스 힐링 돼. 내 정신 힐링 돼, 진짜. 이번 여행 진짜 인생 잊지 못하는 여행 될 것 같아. 인생 잊지 못하는 journey, adventure 될 것 같아요.
아, 얘 왜 안 와?
전화 좀 해봐. 아, 왜 안 와?
아, 아, 아. 어디 뭐 피난가? 아니 이틀 있는데 뭘 이렇게 많이 가져왔어?
속옷.
속옷을 이렇게 많이.
야, 하루에 두 번씩 갈아입어, 속옷 나. 굉장히 민감해, 땀에. 야, 우리 베스트 드라이버 왜 안 와?
얘는 아직 몰라 형.
아, 뭘 몰라.
안 가는지.
아,
안 가는지.
아, 자기 스케줄 있는 걸 몰라?
어, 자기 스케줄 있는지 몰라.
매니저가 얘기 안 했대?
어.
아, 진짜? 얘 몰래카메라네?
몰카지, 몰카.
아, 우리 왕콩이 정말 가, 데려가려고 그랬지, 우리가.
정말 같이 가고 싶은데 왕콩이가 너무 바빠.
그래. 매니저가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우리가 못 데려가는 거지, 뭐. 그리고 이왕 이렇게 된 거, 공항 갈 때까지는 애한테 비밀로 하자.
음. 그래요.
어.
형, 우리 이번에 그냥 꽃보다 뚱보 특집이야.
아, 그래.
어.
그냥 한 열 끼 먹자.
어.
어. 먹고 그냥 살 쪄버리자. 야, 왔다.
어, 왔다.
형!
어.
야, 내리지 마. 탈게. 내리지 마.
얘 옷 뭐야?
어, 얘 뭐야?
옷, 이거 뭐야?
아니야.
야, 너 이러고 여행 가려고 그러는 거야?
아니, 여행 가게 해줘서 그냥 선물 줬으니까 이렇게 입는 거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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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더운데 하와이야. 하와이 이렇게 가면 더 더울 텐데.
벗으면 되죠. 저 안에 나시 있어요.
오케이.
아유.
어, 그래.
형, 형.
콩이야, 이거 좀 여기.
형 왜 이렇게 크게 가져가요?
어, 속옷이야.
제가 뒤에. 아,
야,
와,
너 지금 많이 안 실어봤구나.
어.
자, 아유, 가자. 아유.
진짜 어디 가는 거야, 이번에?
일단 공항 가야지. 그냥 형, 형들만 믿고 따라와, 왕콩아. 아우, 신난다, 왕콩이랑 가니까.
솔직히 놀러 가는 거 진짜 처음이에요, 이번에 해외 가는 거.
그동안,
데뷔한 뒤로?
네.
그동안 저기 뭐야, 못 갔지?
네, 진짜 어, 좋아요, 저. 진짜 막 스트레스 힐링, 힐링 돼요, 이번에.
그지? 아, 가가지고 그냥.
어차피 다 공짜니까요.
그럼 막, 막 하는 거야.
맞아요.
일단 가서 비행기 타고 내리자, 내리자마자 바다를 갈 거야.
아, 진짜요?
위야?
Seafood.
아, 진짜요?
아, yes, right, man.
Yeah.
와우!
바다까지, 바다까지, 바다까지 king crab 뭐 다 챙겨 많이 먹고, 그 다음에
여덟,
먹고 자고 먹고
예.
먹고 자고,
자고 먹고 자고.
아, 놀고, 놀고.
예, 쓰리고 먹고 자고 놀고 쓰리고.
그리고
호텔, swimming pool, beach. Yeah! Come on!
Party, shopping, yes.
Party, shopping, spa,
And
아 진짜 이 평생 못 잊어 이거 진짜로.
massage.
wine, 비비큐. Come on!
그리고 오픈카 빌려놓은 거 아니야? 오픈카.
오픈가요?
렌트카 빌려놨지 당연히.
와!
라라라라라
Five, six, seven, eight, 따라라라라, 따라라.
라라라라 미스터 버더버더 디오더브지.
아, 끝났어.
이런 좋은 날 올지 몰랐다 저 형.
그럼.
아, 오늘 거, 너 이제 시작이야. 너 이제 시작이다 진짜.
Come on.
아 진짜 꿈 같아요.
그럼 꿈꾸는 거야 지금.
어, 되게 많이 뜻이 담겨 있는데.
꿈이지 꿈 지금.
준비됐어?
Are you ready?
Yes!
Are you ready?
Yes!
소리 질러!
소리 지르게 될 거야. 아, 그럼
진짜 좋아요. 와 진짜 꿈 같아요.
아,
꿈이라니까. 꿈이야 이거. 너 상상하지도 못한 일들이 또 벌어질 거다. 그럼 걱정하지 마.
진짜.
공항 내리면서 도착하자마자부터 이제 딱 현실이 막, 어? 엄청난 현실들이 막 들어와 이제. 그럼.
<laughs>
어.
없어요.
come on, bro.
저 진짜 차 멈추면 진짜 터질 것 같아요 마음이.
Let's go party time!
아, 아 덥다.
아니, 택 안 뗐니?
아니, 형 떼지 말라고 했잖아.
아니, 아, 떼도 돼.
아 그래?
그럼. 이제 안에 들어가서 옷 갈아입고 와.
하와이 가니까 하와이 가니까 무슨
이제 안에 들어가서 옷 갈아입고 와. 이제는 공항 패션 이게 안 되지. 이래서는 안 되지.
어떤 옷?
옷, 아, 또 없어? 그래, 그걸로 갈아입어. 그걸로.
아, 이것도 택 안 뗐네?
어, 갈아입어. 너무 좀 창피하잖아, 아무래도.
차에서 갈아입어, 차에서.
어.
아니 이게 제 패션인데
아이, 그래도 왕콩인데?
어, 차에서 갈아입어.
갓세븐이야.
갈아입고 와, 문 닫고. 차에서 갈아입고 와.
갈아입고 왜 저 그냥 밖에서 입으면 안 돼요? 이렇게 갈아.
창피하지 않아?
창피하지 좀. 사람들 보는 눈도 있는데.
아, 갓세븐인데.
여기 디스패치가 있을 수도 있는데.
가자.
매니저님.
가자.
매니저님. 매니저님?
지금 리허설이 몇 시죠?
아침.
여덟 시. 아, 그럼 지금, 지금 바로 가야겠네.
아, 그럼 좀 있으면 하네. 얘기 좀 대신 전해주세요. 미안하다고.
아, 지금 옷 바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예. 음악 방송이 중요하지.
그럼요.
나오기 전에 빨리 가자고. 갈게. 미안하다, 왕콩아, 진짜로.
손도 흔들지, 손도 흔들지 오해하니까.
형 어디 가요?
제 표정 보는데 어떡해. 저 얼굴 표정 봤어. 나 봤어, 어떡해. 나 뭐, 제 표정을 봤어, 어떡해.
형 어디 가요? 뭐해? 형 잠깐만.
응?
아니요. 어디 가요 지금?
지금 지금 다시 음악 방송 우리가 가야 될 것 같아.
왜요?
음악 방송 스케줄을 뺄 수가 없어. 지금 음악 방송을 가야 돼.
뭐? 아니요, 뭔 소리예요?
음악 방송 가야 된다고 다시.
아니, 음악 방송 이미 말했지 않았어요? 아, 장난치지 마세요. 형.
왕콩아!
미안하다, 왕콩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어쩔 수가 없다. 너 도저히 못 뺐는데 스케줄을.
나 왕콩이 표정 봤어, 어떡해.
어쩔 수 없지 뭐.
어차피 뭐 음악 방송이 더 먼저지.
그래. 아니 우리가 스케줄을 좀 왕콩이 좀 제발 빼달라고 그랬는데 안 된다고 하는데 어떡해.
지금 활동 기간이라 아, 아쉽네.
그래. 아니야, 그냥 마중 나온 거지. 갈까? 가자, 춥다. 가자.
아이, 어떡해, 왕콩아. 진짜. 야, 이거 발길이 안 떨어진다, 이거.
왕콩아, 잘 다녀올게.
형들이 갔다 올게.
형들은 진짜 노력했다. 너랑 끝까지 가려고 그랬는데 매니저분이 안 된다고 그랬어.
진짜 미안하다, 왕콩아.
그래.
아, 아니 무슨 이 상황, 비행기 장난치면 안 돼. 지금 빨리 타야 돼. 장난치지 마요, 형.
아니 진짜 음악 방송 가야 돼.
나 짐 다 쌌는데?
미안.
뭐야? Just three 했, 했잖아, 약속, 형. Just three. 놀러 가는 거 진짜 처음이야, 이번에 해외 가는 거.
데뷔한 뒤로 먹고 자고 놀고 three go.
네.
따라라라라 It's the motherfucker D O double G.
진짜 꿈 같아요.
그럼 꿈꾸는 거야 지금.
뭐야, 이게, 형.